유하! 자, 오늘 해볼 건 소소하게 싸움나는 음식 먹는 방법 이상형 월드컵 베스트 뽑기입니다. 깔끔하게 삼십이 강으로다가 이번에 탕수육 배달 오자마자 소스 부을 때 절교해야지. 이거 진짜 소소하게 이게 약간 욱하는 게 내 의견 안 물어보고 왜 마음대로 부어? 약간 이게 무슨 느낌? 날 무시하고 본인은 그냥 먹고 싶은 대로. 그게 약간 소소하게 빡치는 부분인 거거든요. 이런 오른쪽 부분인데 짜파게티 올리브유 안 넣고 먹어. 뭐 다르냐?
어?
아니, 아니
와, 이건 약간 논란의 여지가 있을 수 있는 발언이.
그냥 올리브유 넣어가지고 먹는 게 맛이 다른가?
와, 왼쪽은 기분이 나쁘지만 그래도 탕수육 맛은 느낄 수 있어요. 올리브 그냥 유가 아니라 조미유예요. 조미료가 들어간 기름이라는 거죠. 맛이 없을 리가 없죠.
아,
저게 빠지면 활용점정 그 용을 다 그려놓고 눈알을 안 찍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아, 별 이건 관심 없으니까 다 탕수육 할게요. 설명 잘 들었습니다. 삼겹살 작게 썰어.
<laughs> 야, 이 야, 야, 누구, 누구 입에 붙이라고 저렇게 찌끄럽게 자르냐, 어?
무슨 이유식 만들기야?
<laughs> 삼겹살을 작게 썰 수 있는 때에는 볶음밥을 해야 할 때뿐이야.
<laughs> 맞아, 메인이 아닐 때.
응, 응.
이런 식으로 작게 썰으면요, 한 부, 부위는 비계밖에 없어요. 이렇게 작게 자르면 살코기 따로, 비계 따로, 비계 따로, 살코기 따로 하면은 그 비계 누가 먹을 거야? 안 되지, 안 되지. 어림없지.
나 삼겹살 할 때 <laughs> 얘기 하나 해줄까?
뭐?
삼겹살 할 때 우리 처남이랑 삼겹살을 먹으러 갔거든? 우리 처남이 좀 순수해. <laughs> 그래서 어디 가서 고기를 한 번도 안 잘라봤다? 그래서 내가 고기를 작게 자르라고 시켜봤어. 그랬더니 고기를 가로로 자르더라고. 내가 화들짝 놀라가지고 가위랑 이거 집게랑 뺏어가지고.
그날따라 고기가 구우기 싫어갖고, 아, 내 고기 구울 맛 안 나네.
<laughs> 아, 맞네.
아, 이렇게 자르면은 충만이 형이 싹 가져가겠지?
<laughs> 아, 아, 노렸네. 아, 노렸네, 노렸네. <laughs>
음, 당했다.
아, 그 뜻을 모르고. 아, 응.
그랬어? 오른쪽 쭈쭈바 꼬다리 안 먹고 버리지. 이거는 솔직히 요플레 뚜껑 안 핥아 먹고 버리는 거랑 비슷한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저건.
근데 이제 쭈쭈바 자체는 입으로 빠는 거다 보니까 나눠 먹기 힘드니까 이 꼬다리를 같이 바꿔 먹는 그런 우정, 따뜻했던 그 마음, 이거 어떻게 버리냐.
음, 맞아, 맞아. 아.
우리의 추억과 우리의 우정과 우리의 따뜻한 마음을 어떻게 버리냐.
야, 마 친구가 그렇게 소중하면 하나를 사줘야지. <laughs>
그렇기 때문에 나는 오른쪽, 우리 쭈쭈바의 우정 지울 수 없어요. 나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조금이지만 우리 와이프한테 항상 냉면 먹으면은 숟가락에다가 흰자를 올린 다음에 흰자의 오목한 부분에 냉면 그거를 얹어서 줘.
오, 그거 그럼 한 번에 넣으면 맛이 다른가?
맛은 똑같지만 챙겨주는 느낌이 나서 좋다. 나를 위해 뭔가 만들어줘서 좋다.
음, 그렇게 하면 이제 하루 정도는 더 게임해도 되겠네?
어, 그렇지.
<laughs>
<laughs> 하루 정도는 게임해도 되지. 끄덕.
아니, 이 계란은 진짜 취향이 너무너무너무 갈리는 게 바싹 익고 바싹바싹해진 거, 적당히 익힌 거, 반숙으로 익힌 거, 뭐 그 수란 뭐, 뭐 별의별 그게 많잖아요. 그래서 누구는 비빔밥 야채 썰고 누구는 밥 준비하고 누구는 계란 담당이었는데 이제 비빔밥 와 완성! 이제 계란만 얹으면 돼! 했는데 계란도 혼자 터져서 왔다. <laughs>
김치볶음밥에 계란 터져서 온다? 반숙을 시도하다가 잘못 컨트롤해서 터진 그런 사고사, 사고사는 인정이지만 애초에 터트려서 시작한 그건 살인이지.
저거 계란 후라이보단 라면 끓일 때 라면 푸는 거가 호불호 심할 듯.
<laughs> 자.
맞아, 나 혼났어. 뭐 라면 먹을 때 계란 풀어갖고 휘저었다고 혼났어.
<laughs>
국물 망쳤다고. 야, 너 왜 계란 휘저어? 그래서 왜? 와, 니 다 처먹어. 그래서 고마워. <laughs>
띠용. 어.
행복해. 이거 그럼 둘 중 하나 고르자면은 음, 오른쪽일 수 있다 생각하는 게 차라리 뿌셔뿌셔 칠백 원짜리 먹으면은 봉지라면 천이백 원, 천오백 원짜리 주려고 하면 왜?
응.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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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그런 거야.
달라?
야, 부셔, 부셔.
맛이 달라 또?
<laughs> 다, 다른 음식이에요. 무슨 말씀이세요? 아, 부셔부셔는 라면 모양의 과자일 뿐이고요.
음.
이건 정통성 있는 성골 라면은 진짜 라면이죠. 무슨 말씀 하시는 겁니까?
지금 싸움이 났기 때문에 오른쪽을 누르겠습니다. <laughs> 뿌셔뿌셔 얘기 나오니까 지금 충분히 눈 돌아갔거든요. 그래서 오른쪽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어.
<laughs> 치킨 시킨다고 했는데 순살이 왔어. 음, 좋지 않나?
맞아.
쓰레기도 안 버려도 되고 뼈 처리 안 해도 되고 그냥 편하게 집어 먹으면 되잖아.
음흠. 음흠.
오히려 좋지 않아? 오히려
오히려 좋지.
맨날 뼈 제대로 못 발라먹는다고 훈수 들어서 순살이 더 좋아.
아 맞아! 치킨 먹을 때마다 항상 듣는 소리야. 야, 너 그거 다 먹어. 야, 물고기도 먹어. 아이 그걸 왜 먹어? 뼈인데 진짜. 아이 거기 지금 살 붙은 거 안 보이니? 나 먹은 거 봐라. 이렇게 깔끔하다. 충만이가 제일 혐오하는 총각라면.
아, 나왔다. 아!
야 근데 이건 좀 너무 많다.
극혐이야, 진짜.
아니 야 이 라면을 헤엄치겠어요 <laughs> 이거.
아, 나 진짜 극혐이야.
아니 오른쪽은 냉면 먹을 때 계란 홀라당 주워 먹을 때. 야 근데 이거는 싸울만 하지 않냐?
약간 관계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남매다. 그럼 그냥 죽방이야. 바로. 바로 전쟁 시작이야.
맞지?
연애 이제 사귈 만큼 사귀었어, 좀. 아, 중반이야.
응, 응.
알 만큼 알아. 아, 그러면은 이제, 아, 가, 어, 그 정도는 인정.
아, 그 정도면 뭐 가능이지.
어.
어느 정도 많이 알고 그러면 냉면 홀라당 계란 뺏어 먹으면 아유 맛있냐 아유 새끼 하고 말겠지.
<laughs> 아, 맞아, 맞아.
<laughs> 초반이면은 막 아 안녕하세요.
어, 아, 네, 네.
아 이거 제일 좋은 모습만 보여줘야 되는 그 시기에 야, 니, 계란 쫄더라 이러면 진짜 <laughs> 죽방으로.
우효! 우효, 냉면 계란 개뜨거제! 이러면서 계란 처먹는다고? 초면인데? 아, 씨. 극혐이다.
와 이거 못 참지.
그래도 싫은 음식을 고르는 게 아니라 소소하게 빡치는 음식인 거니까 오른쪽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왼쪽은 진짜 크게 싸우는 거니까. <laughs> 왼쪽은 크게 싸움, 어, 왼쪽은 크게 싸움 나는 거니까.
소소하게. 왼쪽은 이제 야 라면이 지금 여기다 고래 키워도 되겠다 할 정도로 빡치는 거잖아.
오케이.
오른쪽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요구르트 거꾸로 먹을 때 대 김치찌개 돼지고기 없을 때. 아니 요구르트를 거꾸로 먹는 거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야.
우리 아기 때 솔직히 다들 어머니들한테 이빨 다친다고 한 번씩 혼나본 적은 있지만 그래도 모든 애기들이 다 이렇게 갖고 먹지 않았나?
음.
이렇게 쭉쭉 빨면은 뭔가 그런 거 할 수 있거든. 구멍이 작아서 이게 방울방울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약간 여기 이 바위에서 물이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어. 이러고 한 방울 떨어질 때 혓바닥 내리면갖고 한 번 먹어. 어, 목이 말라. 하지만 이걸 내가 한 번에 먹을 수 없어 이러면서 되게 감질맛 나게 혼자 그러고 먹어보지 않았나?
존마탱.
어! 이제 맛이 다르다니까?
<laughs> 상황극이, 야, 상황극이 추가되니까 갑자기 확 달라지는데? 와, 나도 그렇게 먹어보고 싶은데? 아, 씨, 개웃긴데? <laughs>
그리고 오른쪽 김치찌개 돼지고기 없을 때. 근데 이거는 진짜 돼지고기가 없으면 참치가 있어야 되고, 참치가 없으면은 진짜 뭔가 스팸이라도 들어가 있어야 돼.
그럼요. 그렇죠.
뭔가 있어야 되는데 진짜 김치찌개에 김치만 있다?
맞습니다.
이거 못 참습니다. 자, 얘들아 생각해봐. 너는 이제 여자친구랑 냉면 그릇에 있는 냉면 꼭 먹어가지고 옆에서 막 힝 하고 웃을 때 너? 라고 말할래? 아니면은 피자 갔다 왔는데 핫소스 한 바퀴 쫙 돌린 다음에 휙 하고 웃을 때 너? 라고 말할래? 상상이 안 되는 거야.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근데 내가 봤을 때 냉면 이거 순위권이 아닐 수가 없다. 이 친구는 무조건 상위권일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거 플러스로다가 보태주기 싫어갖고 삼겹살 고르기.
아, 맞아, 맞아.
<laughs>
<laughs> 아, 홍대픽. 아, 홍- 홍대픽. 다, 남들이 다 하는 건, 어, 남들이 다 하는 건.
아, 홍대픽이지. 어, 남들 다 냉면 고를 거 뻔하니까 바로 반대쪽 고른다. 라면물 일 등이네.
역시, 역시 라면물. 압도적이다, 압도적이야.
라면물, 탕수육, 설렁탕, 전찌개. 우리가 고른 거에 십이 안에 없잖아. 나이스.
음.
기분 좋아. <laughs> 남들이 안 하는 걸 골랐다는 거에 대한 기분 좋아.
<laughs>
재밌게 잘 했습니다. 김밥 하나 놓고 갑니다. 김, 김밥.
너무 길다. <laughs> 진- 진짜 아저씨 같아.
됐다. <laughs>